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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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분이 같이 오셨네요?
아, 오다가 만나가지고.
오다가 좀 만났습니다.
네.
지금 한 분은 어디 있는지 여쭤봐도 될까요?
차 타고 오고 있다고 전화 드렸습니다. 사실 아직은 시간이 남아가지고 그냥 그러려니 하는데 제가 보기엔 늦을 것 같긴 합니다.
아, <laughs> 이제 한번 입장해 하실까요?
아, 네, 알겠습니다.
주차하는데 20분이 걸렸습니다.
아, 그럼 그냥 가벼운 마음으로 가볍게.
하나, 둘, 셋.
형, 저 VR는 손가락 슬슬 아파요.
<laughs> 기다려봐, 임마. 다 널 위해서 이런 거야, 임마. 하나, 둘. 아, 아닌데?
옆으로 근데 좀 와야죠. 얘 때문에. 아니야, 반대 반대 반대.
아, 이쪽으로. 지금 괜찮다. 봐봐.
왜 절 보시는 거야? 이걸 보라고 이거.
하나. 아, 빨리, 빨리, 표정, 표정, 표정. 남친 짤. 하나, 둘, 셋. 아, 이거 진짜 내 혼신의 역작이다. 아, 이거랑 매니저님이랑 해서 이렇게 1대1 뜨자. 어떤데? 내가 이길 것 같은데?
와, 이 근작은 뭐지? 아, 피사체가 문제인 것 같아.
에이. 말이 너무 심하네.
네. 자, 여기 보시고 웃어주세요. 자, 하나, 둘, 셋.
아, 왜 잘 찍네? 왜 잘 찍네?
어떤 게 매니저님 찍은 거예요?
아니, 안 알려줬어. 기다려봐. 이게 첫 번째 사진. 잘 보이나?
네. 네네.
이게 두 번째 사진.
오, 네네.
어떤 사진이 더 괜찮은지 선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우혁 선수한테 한번 <laughs> 뭐가 더 잘 찍었어?
맞나요?
어차피 둘 중에 하나 골라야 되거든?
첫 번째 거 배경이 너무 많다.
페낭페.
두 번째 거 무조건 두 번째 아닌가?
아, 이거? 내가 졌네?
한님 잘 찍으시는데요, 근데?
잘 찍지, 그치?
잘 찍으시네.
내가 진 게 느껴지더라고, 구도가.
하나, 둘. 이랬는데 잘 나오면 피사체 문제였어.
잠깐만, 뭐 누르더라?
아니, 사진도 못.
아, 세로라서.
막대도 되나? 구독하고 있어.
구도가 폭력적이야.
아우, 아니, 인생에 넣지 마세요. <laughs> 아니, 얼굴 왜 이렇게 웃긴다. 아, 이거 망했다.
아, 저걸 찍어야 되겠네.
이 사진 찍는 자세가 왜 이렇게 웃겨?
이렇게 찍은 거 아니야?
왜 안 나오지?
그럼 필름이 없나 보다.
아.
아, 까비, 까비.
아, 까비.
진짜 잘 나왔는데.
까비, 까비.
다리 보면은 열심히 찍어주는 것 같긴 한데. 아, 필름 있어야 되네. 매니저님 투사체로 대결하는 거야.
킹받네. 제일 킹받네. 와.
<laughs> 원래 제일 어려운 걸로 도전해.
와.
<laughs> 안산에 있는 상록수 체육관입니다. 여기 안산에서 e스포츠 페스티벌 중에서 이제 브롤스타즈 종목도 있어가지고 저희가 초청받아서 이제 오게 되었습니다.
노가우 단판 매치로 3경기 있는 걸로 알고 왔습니다.
네, 입장하면서 살짝 봤었는데 뭐 코스프레 하신 분들도 계시고 롤 대회도 뭐 진행 중이었고 뭐 게임 기기도 이렇게 깔려 있고 그래서 좀 즐기기 되게 좋은 환경으로 만들어진 것 같습니다.
참가자분들 다 박살내겠습니다.
저는 자라나는 새싹들을 위해서 조금 살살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모 아니면 도, 대박 아니면 쪽박을 터뜨려 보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 화이팅 하시길 바랍니다.
네, 화이팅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있었던 선수분들 중에서는 가장 키도 크고 어리고 게임도 잘하고 잘생기고 그런 선수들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어떠십니까? 사실 오프라인 무대를 막 되게 많이 나갈 기회가 사실 아직까지 브롤스타즈가 많이 없었어요. 이런 게 어떻습니까?
네, 맞습니다.
느낌이 좀 어떠세요?
안산까지 이제 항상 와주시던 팬분들 계시거든요.
네.
새로운 팬분들도 많이 와주셨는데 오늘 다들 재밌게 즐겨 가실 수 있도록 저희 세 명 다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좋습니다.
얘기를 나눴었는데 이제 본이가 혼자서 다 패준다고 말을 했었기 때문에 네네.
네. 네네. 아, 그래요? 아, 그랬어요? 이제 선수들이 저 앞에 계심에도 불구하고 다 패버리겠다는 얘기를 했다고?
네, 다 박살낸다고 해줘가지고 네네.
박살까지 얘기를 했어요?
저는 본이만 믿고 가려고 합니다.
다 박살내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오픈 필드에서 경기가 펼쳐지게 되는데요. 자, 젠지 과연 일단 짤디를 이용해서 최대한 상대방에게 체력 회복할 수 있는 시간을 좀 안 주겠다는 생각인 것 같은데 몰아넣고 자, 회복하기 전에 일단은 먼저 한 대 때렸습니다. 자, 한 명 잡아내는데 성공했고 이번 경기는 아마 잡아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한 명씩 일단 사망입니다. 남의 선수 본인의 모딩 체력 상황은 좋습니다만 아, 이거 빠지다가 체력 좀 닳는 분위기인데요. 젠지 괜찮아요. 오, 근데 모딩 체력도 별로 좋지 않습니다. 붙었어요. 붙었어요. 자, 체력 없다. 모딩! 모딩! 아, 1대1 상황. 자, 본이 과연? 과연? 와! 젠지의 2대0 일단 확정이 됐습니다.
이렇게 해도 되는 거 맞아?
자, 그리고 이제 본이 선수가 저랑 해설을 하고 나머지 두 명의 선수분들은 일반인 유저와 솔로 매치를 이제 펼치게 될 텐데 본이 선수가 보셨을 때 요 둘 중에 요 나머지 그 모딩 선수, 쿠키 선수 중에 1등이 나올 것 같습니까? 혹은 나온다면 어떤 선수가 1등 할 것 같은지.
한 번 한 번 할 것 같네요.
오케이, 좋습니다. 지금부터는 방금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10명이서 경기를 펼치게 되는 솔로 showdown 매치를 지금부터 진행을 할 거예요. 아, 이 프로 두 선수, 그리고 모딩 선수, 쿠키 선수가 경기를 펼칠 거고 본이 선수는 저와 또 해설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개인이 이런 솔로로 갔을 때는 한 번씩 이길 것 같다?
그렇죠. 아무래도 개인 피지컬이랑 게임 운영이 showdown user가 아니어도 3대3 짬밥 그런 게 다 showdown에 녹아 들어가거든요.
네. 네. 그렇죠. 우리 그 안산 e스포츠 서머 페스티벌 이 귀중한 자리에 짬밥이라는 표현, <laughs> 럭셔리하고 고급진 표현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을 일단 먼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경기 시작됐습니다. 모아니면 도에서 펼쳐지게 되는 10인 솔로 showdown입니다.
모딩 선수 퍼블!
아, 모딩 <laughs> 쿠키가 모딩을, 아, 이거거든요. 저희가 원했던 그림. 자, 모딩과 쿠키가 남았는데요.
모딩 선수 방금 가제 빠져가지고 이거 평타만으로 잡아야 되는 상황이라 굉장히 좀 빡센 모습입니다.
<laughs> 자, 쿠키가 아, 그냥 약간 <laughs> 질겜 모드로 다시.
에모.
아, 이거 모딩만 열받지 뭐. 굉장히 있으니까.
오늘 안산 왔는데 재밌었는데 생각보다 빨리 끝나가지고 팬분들이 아쉬울 것 같은 게 좀 걱정입니다.
일단 녹아웃 경기에서 1등한 팀들이랑 같이 했었었는데 상당히 잘하는 팀을 만나게 돼서 되게 재밌는 경기를 했던 것 같고, 또 showdown 경기에서도 어린 친구들이 많이 올라와서 같이 해줬었는데 생각보다 되게 무빙도 되게 잘하고 조합도 되게 잘 가져가서 좀 흥미진진한 경기를 다 같이 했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킨텍스 이후로 두 번째 행사인데 킨텍스 때는 제가 첫 행사여서 좀 많이 긴장한 것 같은데 이번 행사는 그래도 조금은 긴장이 좀 풀리지 않았나 그런 것 같아요.
해설하는 거? 약간 저희 팀원이 하는 플레이를 직접 해설하면서 막 놀리니까 좀 재밌었어요.
오늘 10인 showdown 매치 두 경기 했는데 제가 첫 경기에서 모딩 선수를 한 3초 컷 냈던 그게 가장 재밌었던 것 같습니다.
저는 뭐 당연히 이제 팬 사인회에서 이제 팬분들이랑 같이 얘기하면서 이제 사인하면서 같이 따로 1대1로 대화 나누는 시간이 제일 좋았던 것 같습니다.
저희 젠지 브롤스타즈를 위해서 안산까지 찾아오신 분들 모두 감사드립니다.
멀리서 막 4시간 반 걸려서 와주신 분들도 있다고 들었는데 멀리서 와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도 밝은 얼굴로 인사드릴 수 있는 젠지 선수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젠지 브롤스타즈 구단 응원해주시는 팬분들 항상 감사하고 내년에도 좋은 모습 보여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